원격 스마트폰 제어 어플은 필믹 프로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고요. 필믹 프로 리모트 어플을 이쪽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화면을 보면서 또 지금 제가 어떤 상태로 영상이 잡아지고 있는지를 확인 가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모니터를 뭐 조그만 거 8인치, 7인치 모니터를 써서 이렇게 활용을 했지만 걔는 이제 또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배터리 소모가 좀 많고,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찾다가 필믹 프로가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해서 이렇게 활용하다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몇천 원을 비용을 지불해서 몇 시간을 얻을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본전 뽑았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2020년 제가 올해부터는 영상을 많이 잡아보려고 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바빠서, 물론 핑계죠. 그래서 영상을 많이 잡지 못했지만 가장 이렇게 쉬운 방법을 택해서 자주자주 영상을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훈련이죠. 훈련을 통한 실력 향상의 목적이 있습니다.